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겁게 바둑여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흑선으로 백을 잡으러 가는 문제인데요. 어느 정도 이제 기력이 되시는 분들은 빠르게 외길 수순을 찾아갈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외길 수순을 진행한 다음에 흑이 많이 하는 실수가 있는데요. 과연 정답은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흑이 둘 수 있는 수는 뭐 젖혀가거나 이런 끊는 자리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붙여가면서 백을 잡으러 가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결국에는 이 붙이는 수밖에 성립을 안 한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왜냐하면은 흑이 이곳을 젖히는 수는 백이 물러나서 받았을 때 더 이상 내 흑이 백을 공격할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은 귀 쪽에서 이미 확실하게 집 모양을 내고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 위쪽에서도 흑 한 점을 제압하면서 크게 공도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젖히는 수 실패고요. 자, 그렇다면 먼저 끊는 수는 어떨까요? 자, 여기서 백이 바로 두 점을 잡아준다면 이곳을 다시 끊어가면서 첫 수로 붙이는 수와 같은 변화를 기대할 수가 있겠지만 백이 가만히 느는 수가 좋겠죠. 자, 늘었을 때 뭐 단수 치고 단수 쳐도 두 점을 잡는 순간 더 이상 흑이 백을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실패고요. 자, 이번 문제 첫 수, 일단은 이곳을 붙이는 수가 정답인데요. 자, 붙였을 때 백이 물러나는 거는 가만히 넘어갔을 때 이번에는 오히려 백이 흑을 공격할 수가 없이 집도 낼 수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일단은 뻗어두면서 차단을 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은 끊어가는 게 좋은데요. 자, 여기를 막거나 찝어가는 수는 왜 안 될까요? 자, 찝었을 때 물론 백이 약점을 지켜준다면 백 두 점을 끊어 잡으면서 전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백도 <clears throat> 가만히 막아서 지키는 게 좋겠죠. 약점은 끊더라도 이었을 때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흑이 먼저 잡히고요. 자, 이곳을 붙여서 공도를 줄여도 세 점을 잡는 순간 두 집을 내버리고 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찝어가는 수는 실패고요. 자, 막는 수는 어떨까요? 자, 막는 수도 뭐 젖혀준다면 그 다음에 찝어가면서 전체를 잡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백이 가만히 빈삼각으로 지키는 수가 좋습니다. 자, 젖혀서 있더라도 백도 가만히 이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먹여치는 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절묘하게 한 수 부족으로 백이 흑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잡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의 실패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만 붙여두고 이곳을 끊는 수가 정답입니다. 자, 끊었을 때 백도 두 점을 끊어 잡을 수밖에 없고요. 자, 여기 이 두 점을 그냥 무의미하게 잡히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단수치고 먹여치면서 일단 백의 모양을 나쁘게 만들면서 잡으러 가고요. 자, 여기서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자, 10번째 수까지가 외길수순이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 수가 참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장면에서 많이 하시는 실수가 이곳을 붙여서 잡으러 가거나 빈삼각을 두는 수를 생각을 하시는데요. 자, 물론 이렇게 뒀을 때 백이 단수 쳐준다면은 바보사궁을 만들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빈삼각을 두게 된다면 먹여치는 수가 준비되어 있어요. 늘면은 4점이 잡혀서는 살게 되고요. 그렇다면 때려도 오궁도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물론 늘면은 오궁도를 만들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백이 하나 먹여쳐두고 한 번 더 먹여치는 수가 좋네요. 자, 이을 수는 없죠. 이으면 자살이 되기 때문에 딸 수밖에 없는데, 그 다음에 맞게 된다면 이번에는 오궁도를 만들어도 맛보기로 살아갈 수가 있겠죠, 백이. 그렇기 때문에 흑도 끊을 수밖에 없는데 때리게 된다면 패가 나기 때문에 실패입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다 와놓고 패를 만들어주는 그런 실수를 저지르는 경우가 많고요. 자, 그렇다면 이 빈삼각이 아니라 이렇게 먼저 붙여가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것도 이제 백이 뒤로 물러나면은 흑도 지켜두면서 잡으러 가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이거는 패도 아니고 백이 그냥 살게 되겠죠. 자, 막았을 때 빈삼각을 두면은 여기를 딱 지키는 순간 흑이 옥집을 만들 수가 있어야 되는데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단수를 이을 때 백도 딱 이어준다면은 흑 세 점과 한 집을 따로 내면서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붙여가는 수도 실패고요. 자, 그럼 이런 형태 자체를 외워두시면 좋은데요. 자, 바로 이때는 아래쪽으로 빈삼각을 하는 게 절묘한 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쪽을 두었을 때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궁도 넓히기, 잡기, 궁도 넓히기 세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런 식으로 궁도를 넓히는 거는 하나 젖혀두고요. 자, 막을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바보사궁을 만든다면은 백도를 잡을 수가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물러나면은 가만히 밀고 들어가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점 잡고는 살 수가 없겠죠. 자, 그렇다고 백이 이런 식으로 궁도를 넓혀도 바보사궁 모양을 만든다면은 잡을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단수 쳐온다면 마지막으로 단수 쳐올 때도 가만히 붙여서 백의 궁도를 줄여간다면은 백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문제 어떻게 보면은 이 붙이고 끊고 네, 돌리는 수까지 단수 쳐서 상대방 모양을 나쁘게 회돌이 돌리는 수까지는 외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이 빈삼각을 두면서 패를 만들어주는 빈도가 가장 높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붙이는 수는 그냥 살아가기 때문에 실패고요. 자, 여기 외길 수순까지 진행을 한 다음에 아래쪽 빈삼각을 통해서 백돌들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문제 난이도 자체가 어렵다고는 볼 수 없는데 이 마지막 11번 빈삼각을 좀 실수하시는 경우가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모양 자체를 외워두시면 실전에도 아주 유용하게 써먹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사활 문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